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된 것은 혼자 성경을 보려는 사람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해서입니다. 성경에 대해 궁금한 것이 있어도 목사님께 물어볼 환경이 안 되거나 물어보기가 쑥스러울 수 있어 대부분의 성도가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서 알아보곤 하는데 그것이 정확한 정보인지 확인할 방법도 없고 해서 어려움을 겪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처음 살펴볼 주제는 하나님이라는 단어의 유래입니다. 우리나라 사전에 보면 하나님이란 여호와를 개신교에서 이르는 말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하나님이라는 용어가 처음 사용된 것에 대해 살펴보기로 하겠는데요. 존 로스 목사가 번역한 최초의 한국어 성경 예수 성교 누가복음 전서에서 처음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로스 목사는 당시 선교 보고서에 하늘과 임의 합성어인 하느님이 가장 적합한 번역일 것으로 보고했습니다. 하늘에다 임을 더하여 하느님, 즉 유일한 분이 되었는데요. 예수 성교 누가복음 전서의 1882년 판에는 하느님이라고 용어를 사용했으나 이듬해인 1883년 판에는 하나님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처음 사용된 연도가 1883년이 되겠습니다. 그럼 존 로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존 로스는 스코틀랜드 출신의 장로교 선교사로서 중국에서 선교활동 중에 최초로 성경을 한국어로 번역한 사람이자 한글의 띄어쓰기를 처음으로 도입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참으로 고마운 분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 성경에는 여호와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정확한 이름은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십계명에 기록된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을 철저히 지키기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아예 부르거나 읽지 않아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렸다고 합니다. 우리 성경에 여호와라고 기록된 하나님의 이름은 히브리어로 읽어보면 여흐와라고 발음이 되기도 합니다. 히브리어는 문자 체계상 모음을 사용하지 않았는데 읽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 모음을 한동안 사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방언이 생겨남으로 인해 표준화된 독음의 필요성이 느껴져 학자들이 성경에 모음을 붙였는데 이 성경 버전을 마소라라고 합니다. 히브리인들은 우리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이름인 여호와라는 단어를 여호와나 야훼로 읽지 않고 아도나이로 읽습니다. 그러니까 기록할 때는 여호와나 야훼로 하고 읽을 때는 아도나이로 읽는 것입니다. 성도 중에 가끔 여호와를 부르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정확하지도 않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보다는 우리에게 익숙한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부르면서 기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이라는 단어에 대한 유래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예수라는 단어에 대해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